경이로운 비스바와 쉼보르스카. 무엇 때문에 그 누구도 아닌 바로 이 한 사람인 걸까요? 나머지 다른 이들 다 제쳐두고 오직 이 한 사람인 이유는 무엇일까요? 나 여기서 무얼 하고 있나요? 수많은 날들 가운데 하필이면 화요일에 새들의 둥지가 아닌 사람의 집에서 비늘이 아닌 피부로 숨쉬면서 잎사귀가 아니라 얼굴에 가죽을 덮어 쓰고서 어째서 내 생은 단 한 번뿐인 걸까요? 무슨 이유로 바로 여기 지구에 착륙한 걸까요? 이 작은 혹성에. 얼마나 오랜 시간 동안 나 여기에 없었던 걸까요? 모든 시간을 가로질러 왜 하필 지금일까요? 모든 수평선을 뛰어넘어 어째서 여기까지 왔을까요? 무엇 때문에 천인도 아니고 강장동물도 아니고 해조류도 아닌 걸까요? 무슨 사연으로 단단한 뼈와 뜨거운 피를 가졌을까요? 나 자신을 나로 채운 것은 무엇일까요?
왜 하필 어제도 아니고 100년 전도 아닌 바로 지금, 왜 하필 옆자리도 아니고 지구 반대편도 아닌 바로 이곳에 앉아서 어두운 구석을 뚫어지게 응시하며 영원히 끝나지 않을 독백을 읊조리고 있는 걸까요? 마치 고개를 빳빳이 세우고 으르렁대는 성난 강아지처럼.